그때가 그리워진다. 지금은 어디 있는지 Honey honey 보고 싶구나. Hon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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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 나 너를 사랑한다. 너 너 너 너를 잊을 수 없어. Honey honey 그때 그냥 저질러 볼까. 오늘따라 아쉬워진다. Honey honey 잊지 못할 그때 그 추억. Honey honey 너를 사랑해.
Honey honey 달콤한 키스 콩닥콩닥 뛰던 내 가슴 지금은 어디 있는지. Honey honey 보고 싶구나. Hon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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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 나 너를 사랑한다. 너 너 너 너를 잊을 수 없어. Honey honey 그때 그냥 저질러 볼까. 오늘따라 아쉬워진다. Honey honey 잊지 못할 그때 그 추억. Honey honey 너를 사랑해. 나 나 나 너를 사랑한다. 너 너 너 너를 잊을 수 없어. Honey honey 그때 그냥 저질러 볼까. 오늘따라 아쉬워진다. Honey honey 잊지 못할 그때 그 추억. Honey honey 너를 사랑해. Honey honey 너를
사랑해. 금천구 하모니 축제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미스트로트 연세 한가빈 인사 올립니다. 반갑습니다. 와, 반갑습니다. 어, 금천구는 제 마음적으로 좀 가까운 동네예요. 저도 여기 구로구에서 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아, 금천구는 너무 자주 또 왔다 갔다 하고 이쪽에 또 친구도 있고 어, 이렇게 많이 모이셨는데 이쪽에도 안녕하세요. 이쪽에 막 가수들이 이렇게 안 해서 좀 서운했죠? <laughs> 제가 해줄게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우! 그리고 저기 뒤에도 지금 어, 굉장히 멀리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저 뒤에도 반갑습니다. 서 계신 분들이 막 뒤에서 막 이렇게 이렇게 해주셨는데 너무 감사하고 이쪽에도 그렇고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첫 곡으로 제 노래 허니 허니라는 곡 불러드리면서 인사드렸는데요. 제가 요즘에 이 노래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. 근데 그 가수가 제목 따라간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. 그래서 허니 허니 어, 제목을 정말 달콤하게 지었더니 오늘 이렇게 금천구 하모니 축제에도 초대돼서 왔네요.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러면 많은 분들이 또 모이셨으니까 여러분들 좋아하실 만한 곡으로 준비했는데요. 미음산의 한 곡 더 불러드리고 혹시나 한가빈의 뽕을 좀 더 뽑아야 되겠다 싶으신 분들은 앵콜 외쳐주시면 또 쭉쭉 뽑아 제끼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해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자, 박수 치면서 함께 할게요. 박수, 박수, 무대까지 들리도록 박수, 박수, 박수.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. 떠나버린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는가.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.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. 미운 사랑에 미운 사랑해 미운 사내야. 자, 아시는 분들 같이 부를게요. 순진한 준비하시고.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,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잡힌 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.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, 미운 사내야, 미운 사내야. 미운 사랑해 미운 사내야. 고맙습니다. 아까 제가 이렇게 무대에 여기 일찍 와가지고 왜 기다리고 있는데 막 선배님들이 막 이렇게 뒤에 앙상블 팀까지 데려와서 막 이렇게 조금 쫄았어요. 네. <laughs> 여러분들 이렇게 박수 많이 주시고 어, 예쁘다 막 이렇게 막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하니까 아, 제가 한번 용기 내서 해봤는데 괜찮은가요? 아까 막 저쪽에 갔더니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. 막 예쁘다 예쁘다 그래서 돈이 많이 들어가서 예쁜들이 예쁘다고 되게 해주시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고마워요. 그거 찍은 거 인스타에 올려줘요. 오늘 이 자리에서 그 스토리 막 태그해서 올려준 친구들은 제가 마팔할게요. 알았죠? 요거 요 자리 끝나고 팔로우 해준 친구들은 제가 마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 메시지 보내주셔도 좋아요. 아직까지 뭐 그렇게 탑스타는 아니어가지고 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게, 되게 친하게 지낼 수 있거든요. 많이 <laughs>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.
아, 고마워요. 좋아요. 어머, 저쪽에 되게 또 이쁜 친구들이 있구나. 어머! <laughs> 좋아요. 그러면은 마지막 곡을 불러드려야 될 텐데 이번에는 메들리로 여러분들과 함께 신나는 시간 즐기고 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도 너무 좋고 기분도 너무 좋고 우리 금천구 너무 좋고 하모니 축제 너무 좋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셔서 또 기운 얻어갑니다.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지금까지 한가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지금부터는 후회 없이 박수 치면서 저을 소양강에 황혼이 지면 외로운 갈대밭에 숲이 우는 그 열여덟 날개 같은 머리 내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나는 어쩌나. 아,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소양강 고요한 내 가슴을 나비처럼 날아왔어. 사랑을 심어놓고 나비처럼 날아간 사랑. 내 가슴에 지울 수 없는 그리움 두고 간 사람. 그리운 내 사연을 뜬 그림에 전했다요. 아야야 저가 저가 아야야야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봐. 자, 마지막 곡입니다. 우리 금천구 화이팅 한번 외쳐야죠. 제가 금천구 할 테니까 화이팅 해주세요. 금천구! 정부산 바다에 울고 남는 우리니까 눈 하나 저도로리라 내 저는 Here we go, here we go. 두 발걸음 집을 짓는 고개마다 흘린 바다 울었어 소리쳤어 가슴이 터지도록 울었어 소리쳤어 가슴이 터지도록.
네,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정말 귀엽고 사랑스럽고 파워풀하고 정말 다 하는 가수 바로 한가빈 씨였는데요. 여러분 어떠셨어요? 즐거우셨나요? 네, 감성과 에너지 그리고 무대 매너까지 완벽했습니다. 덕분에 금천하모니 축제 밤이 더욱더 활기차고 달아오르는 것 같은데요. 세대와 세대를 잇는 하모니 그리고 국민